저는 뭐를 한번 할까요? 아이고, 또 별사랑 박사님도 소중한 슈퍼챗 감사합니다. 내가 아까 그거를 한번 불러본다고 했잖아. 노란. 당신이 세 곡 다 하려고 힘들 것 같아서.
아니, 노란 그 슬픈 노래를.
그럼요. 저희가 잊게 되는 것도 다 엄마 덕분인데, 그지? 응, 그죠? <laughs> 맞아요. 우리 돈 장원 선생님 아들하고 <laughs> 그거 다 보셨나요? 완전 멋있잖아. 아들보다 조금 더 잘생겼던데. <laughs>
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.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내린 주름도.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. 눈물도 웃음도 입마음까지도. 엄마가 그랬었지 너처럼 살지 말아라. 엄마가 그랬었지 나만한 것 다 해봐라. 여자라 참지 마라 어떠한 순간에도. 언제나 엄마는 너의 편이라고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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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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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아프지 마세요. 사랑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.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. 엄마가 그랬었지 내 아이 태어난다고 엄마가 그랬었지. 철들면 이별이라고. 가진 것 그보다 더 몇천 배 더 준 사랑, 엄마가 지어준 밥이 먹고 싶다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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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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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아프지 마세요. 사랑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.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.